네, 마지막 강의로 synthetic biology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분적으로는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는 내용인데 제가 전체적으로 좀 이거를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를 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이게 발전돼 왔다라는 거를 소개를 할 거고요. 그 전에 이 챕터 14에서 introduction으로 나와 있는 것들을 조금 소개를 할까 합니다. 그래서 synthetic biology는 어떤 거를 하기 위한 거냐? 이제 두 가지 주로 목적이 있다는 거죠. 첫 번째 목적은 Natural Design of Biological System에 대해서 그게 어떻게 구동이 되는지. 그 전에 저희가 우리 이제 dynamic modeling 같은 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적용시켜 가면서 그 biological gene circuit이 어떻게 디자인이 됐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답을 얻기 위해서 synthetic biology가 하는 것이 하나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 가장 큰 그러니까 뭐 모티프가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role이 어떻게 되고 왜 그렇게 됐는지, 그 다음에 왜 어떨 때는 induce가 쓰고 되고 어떨 때는 repress가 되는지 그런 것들을, 그 다음에 피드백 inhibition, 피드백 뭐 activation 뭐 이런 것들이 왜 생기는지 지난번에 피드백 activation에 대해서는 좀 살펴봤죠. 그래서 피드백 activation을 Hill coefficient를 조금 높여서 디자인만 하면은 bistable한 상태가 되고 그 다음에 그걸 operation 할 때는 이제 hysteresis라는 그 기억이 형성이 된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떻게 돼 있는지 이제 수학적으로 모델링을 하기 전에 그 전에 이제 서킷이 어떻게 구동되어 있는지 알아야지 모델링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사실 생물체가 그렇게 잘 보여주지 않습니다. 굉장히 gene circuit이란 게 복잡하게 여기저기 얽혀 있어가지고 사실 과학자들이 그걸 알아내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맞는지 이렇게 디자인이 된 게 맞는지 아닌지 맨날 논쟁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솔루션이 뭐냐? 굉장히 심플한 곳에서 똑같은 걸 만들어 보는 거죠. 그것이 이제 synthetic biology의 사실은 첫 출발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거기에 영감을 준 그 얘기가 이제 내가 창조하지 못하는 것은 내가 이해를 못한 거다. 내가 이해를 제대로 했으면 그 똑같은 거를 어딘가에서 만들 수 있어야 된다. 이게 이제 리차드 파인만이 한 얘기고, 그래서 그걸 이제 biological한 현상을 일으키는 많은 유전자들의 서킷을 이제 디자인을 해보는 거죠. 그것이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다 아는 그렇게 해서 새로운 biological system을 이렇게 만든다. 그래서 좀 우리한테 유용한 것들을 생산하고 뭐 이런 것들을 하겠다라는 것이 이제 두 번째 목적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분야는 이제 engineering, molecular biology, mathematics, 뭐 physics, chemistry 이런 것들을 모두 알아야 되는 이런 분야가 되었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이렇게 네 가지에 대해서 잠깐 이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gene circuit, 우리가 여러 가지 일어나는 우리 세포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circuitry, DNA, 그러니까 regulator, DNA, 뭐 그다음에 RNA, protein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어나는 일들이 어떻게 그렇게 컨트롤이 되는가를 이해하고 하고 싶어 하는 건데, 보면은 굉장히 robust하다. Robust하다는 거는 그 mutation을 시켜도 잘 그게 깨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 서킷이. 이 서킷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여기를 딱 끊으면은 완전히 무너져야 될 것 같지만 사실 뭐 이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실험을 해보면은 한 5% 정도만 완전히 그게 collapse가 되고, 그 gene circuit이 collapse가 되고 95%는 그대로 돌아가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보완책들도 있고 뭐 그렇더라. 그래서 이걸 아까 말씀드린 그런 거예요. 이대로 두고는 이해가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은 좀 더 심플한 design principle을 찾기 위해서 gene circuit을 만들어 보자 이렇게 한 거고요. 뭐 첫 번째 스텝은 이제 챕터 3부터 배웠던 네트워크를 구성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네트워크를 구성해 보면은 그 다음에 이제 mathematical design을 mathematical equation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좀 더 심플한 representation을 할 수가 있고, 거기서부터 cluster coefficient, 뭐 distribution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런 두 개의 가장 가까운 가는 법 이런 것들을 이제 네트워크를 그려보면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예를 조금 여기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 가장 쉬운 것 중에 하나가 auto regulation이다. Auto feedback regulation, negative auto regulation, 이건 positive auto regulation 이고 이제 저번에 봤던 것이 이제 positive auto regulation이었죠. 그래서 multiple steady state가 가능하게 해주고 toggle switch 같은 것들이 가능하게 해준다. <clears throat> 좀 이따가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negative feedback regulation은 뭐가 되느냐? 좀 이거는 fluctuation을 줄여준다. 인풋의 fluctuation을 줄여줘가지고 이렇게 sharp하게 expression level을 sharp하게 만드는 특징이 있다. 근데 이 피드백 regulation을 좀 delay 시키면 그러면은 이제 oscillation 현상이 일어난다.
그리고 굉장히 많이 delay 시키면은 이제 stability가 없어진다. 뭐 이런 것들을 지금까지 이제는 알 수가 있게 되었고요. 뭐 조금 더 복잡한 네트워크로 뭐 BIPAN 네트워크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뭐 temporal, 그러니까 시간에 따른, 그러니까 시간, 그러니까 어떤 것들은 뭐 몇 초 만에 반응을 하고 regulation이 일어나고 어떤 것들은 뭐 한 시간 뒤에 regulation이 일어나는 것을 조절할 수가 있는 그런 네트워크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더라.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조금 더 복잡한 걸로 이제 세 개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네트워크가 있다. 그 regulation 네트워크가 있다. 이러면은 우리가 화살표를 이제 activation, 이건 activation이고 이건 repression이죠. 그래서 activation하고 repression을 각각 이렇게 여기다 집어넣어 보면은 총 8개의 combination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그 중에 4개는 coherent다. Coherent다라는 거는 여기서 이렇게 간 regulation과 이렇게 간 regulation이 같은 시그널을 만들 때 이제 coherent하다. 요거는 둘 다 activation이고 요거는 둘 다 repression의 효과가 있어요. 얘가 activation을 시키는데 그걸 repression 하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coherent한 네트워크라고 그러고 이거는 incoherent한 네트워크예요. 요거는 repression의 repression은 activation이거든요. 그래서 이 시그널은 activation인데 이 시그널은 repression이 되는 거죠. 그래서 incoherent인데 그래서 8개 중에 4개는 coherent한 네트워크를 구성할 수 있고 4개는 incoherent한 네트워크가 된다. 그 중에 가장 많이 발견되는 것은 뭐 이런 류의 <clears throat> coherent한 네트워크가 발견이 되고 대표적인 것이 이제 flagella를 E. coli에서 만들 때 이런 식으로 regulation 한다는 것이 가장 잘 알려져 있는 이런 식의 네트워크이다. 뭐 이런 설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놓고 보면은 훨씬 더 뭐 예를 들면 flagella가 만들어지는 메커니즘에 대해서 그나마 조금 더 심플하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을 거라는 거죠. 그냥 실험을 통해서 이게 왜 이렇게 어떨 때는 직접 activation이 없는데도 왜 activation 될까 이렇게 머릿속으로 여러 번 생각하는 것보다는 네트워크를 그려놓고 보면은 훨씬 더 쉽게 이해가 된다. 그리고 <coughs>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심플한 gene circuit을 구성해 봐야 된다 거죠. 자, 그래서 autoregulation 중에 negative autoregulation 예를 하나 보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사실 synthetic biology의 출발은 2000년이었는데 2000년에 세 개의 논문이 나오면서 synthetic biology가 출발을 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고요. 이 사람들은 이제 negative feedback regulation이 왜 존재를 하는가, 그 biological system에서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개, 두 번 이렇게 피드백 inhibitor가 binding 할 수 있는 데를 두 개를 넣었어요.
그 다음에 컨트롤로 뭐 이제 binding 못하는 다른 regulator, 아니 이건 여기다 mutation을 시킨 거고, 똑같은데 여기다 mutation을 시켜서 binding을 못하게 만든 거고, 여기는 아예 다른 regulator binding site를 다른 거죠. TET인데 lock regulator를 달았습니다. 그래놓고 이거의 expression level을 봤더니 다른 거에 비하면은 굉장히 sharp하죠. 그래서 피드백 regulation은 이렇게 sharp한 아주 정확한 expression level을 구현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죠. 전반적으로 이제 expression level은 줄어드는데 굉장히 sharp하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수학적으로 증명을 했고요. 아주 정확한 expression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주로 이렇게 피드백 regulation 하는 메커니즘을 쓰더라. 이런 거를 이제 알게 된 거죠. 여기 이제 error bar입니다. Error bar가 A의 경우가 이 정도라면 나머지에 비해서 한 5분의 1 정도의 노이즈가 있더라. Expression level에 노이즈가 있더라. 뭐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2000년에 나온 두 번째 논문은 이제 toggle switch입니다. Toggle switch라는 건 이제 전기 스위치 같이 한번 탁 올리면은 on 돼 있다가 그 다음에 끄기 전까지는 계속 전기가 켜져 있죠. 이제 그런 스위치가 toggle switch인데 우리가 biological system에도 굉장히 많죠. 어떤 세포가 똑같은 DNA를 가지고 있지만 한번 간세포가 되고 나면 다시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번 turn on 된 것은 계속 가게 만드는 그 gene circuit, 그 principle은 뭘까? 이제 그거를 그런가 가장 간단하게 그거를 구현해 볼 수 있는 것이 이거다. 그래서 이제 제시가 된 거죠. 그래서 여기서 repressor가 이거를 이쪽을 repression을 하고 얘는 이쪽을 repression을 하고 두 개의 repressor가 연결되어 있으면, 서로 상호 repression 하는 걸로 연결되어 있으면 이제 GFP로 진짜로 toggle switch가 되는지를 본 거고요. 그러면은 이런 toggle switch가 구현이 되더라. 그거를 이제 모델링을 세웠고요. 우리가 공부한 것과 같이 이거가 이제 steady state에 있어야 되겠죠. 보통 이제 세포에서는. 그래서 이거를 0으로 놓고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풀어보고 결국은 이게 사실 repressor의 repressor이기 때문에 auto feedback activation이에요. Positive feedback regulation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결국은 bistable한 영역이 나오고 그 다음에 저번에 배웠던 그거가 구현이 되는 겁니다. Bistable하고 그래서 한쪽에 stable하게 있다가 그 다음에 어떤 외부 환경이 변해서 이쪽으로 밀어주면 이쪽으로 와서 거기서 stable하게 있거나 있다가 뭐 이런 것이 이제 toggle switch인데 그걸 이제 mathematical 방법으로 구현을 한 거죠. 이거 0으로 이거를 그려놓고 보고 이거를 그려가지고 두 개가 만나는 지점이 이걸 0으로 만드는 거니까 steady state겠죠. 그래서 어떤 경우는 이렇게 steady state가 되고 또 뭐 어떤 경우는 안 되더라. 그것이 이제 이 파라미터에 따라서 달라지더라 라는 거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알파 1, 2, 그다음에 감마는 고정시켜 놓고 베타 값만 지금 변화시키면서 봤더니 어떤 베타 값에서는 stable한 영역이 구현이 되고 어떤 베타 값에서는 안 되더라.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베타가 뭐냐면은 physical meaning은 Hill coefficient. 이 repressor들의 Hill coefficient가 어느 정도 이상이 돼야지 bistable하게 되더라. 그런 것들을 이제 알게 <clears throat> 됐죠. 그러니까 Hill coefficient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도 이제 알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계산을 통해서 그러면은 다른 파라미터들은 어떻게 되는 게 바람직하냐? Bistable한 영역이 이렇게 만들어지더라. 알파 1과 알파 2를 변화시키면서 보면 그럴 때 보면은 베타와 감마, 즉 그 Hill coefficient가 1보다는 반드시 커야지만 bistable한 영역이 나오고 1.1일 때는 굉장히 그 영역이 적더라. 근데 이것이 Hill coefficient가 커질수록 bistable한 영역이 커지더라. 그래서 toggle switch를 구현하기가 더 좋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Hill coefficient가 중요하다. 그래서 실제로 실험으로 그거를 해본 거고요. 여기서 이제 이거는 컨트롤이에요. 컨트롤은 그냥 IPTG를 넣어줬다가 IPTG를 빼면은 쭉 다시 expression이 떨어졌는데 여기는 IPTG를 넣었다가 뺐지만 이게 toggle switch가 딴 데로 넘어가 있는 거예요. 이미 stable한 영역이. 그래서 계속 되더라. on 돼서 expression이 되더라. 그리고 다른 repressor를 넣어줬을 때 비로소 꺼지더라. 이제 스위치를 이쪽으로 옮긴 거죠. 비로소 꺼지더라. 뭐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그것이 hysteresis도 만들더라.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이 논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2000년에 나온 paper가 oscillator입니다. Oscillator. Oscillator 우리가 biologically 왜 중요하냐? 우리 24시간에 계속 oscillation을 하죠. 우리 유전자 중에. 그래서 우리가 낮, 밤이 바뀌면 굉장히 힘든 게 이게 24시간 주기로 expression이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example은 cell cycle. Cell cycle을 할 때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이 있고 그런 애들은 어떤 식으로 유전자 서킷을 구현을 했을까? 그걸 정확하게는 아니지만 비슷한 거를 구현해 보자. 이게 이제 이건데 세 개의 repressor를 연결한 거예요. 아까 두 개가 아니고 이제 세 개의 repressor를 연결한 건데 그래서 이제 delay된 피드백 repression, inhibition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mathematical model을 세우고 이게 어떤 데서 이제 stable하고 어떤 데서 stable하지 않더라. 뭐 이것도 이제 A는 여기 보면은 A, 그러니까 결국은 N이라는 거 kill coefficient가 2.1일 때는 이렇게 stable한 영역이 커지는데 그것이 이제 n이 작아질수록 이렇게 stable한 영역이 작아지더라, 뭐 이런 뭐 그런 얘기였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그거를 구현을 해서 봤는데 사실 조금 이거는 이제 약간 억지 같아요. 그러니까 세포를 하나씩 이게 계속 분열을 하는데 하나를 계속 추적해 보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전체적인 cell culture에서 구현되진 않았고 그냥 이렇게 모니터링 하면서 하나의 세포를 계속 따라가 보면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되더라. 조금 결과가 만족스럽지는 않았죠. 그래서 그 뒤에 뭐 cell에 이제 그거를 좀 더 정확하게 구현한, 뭐 여기서는 이제 repressor와 activator를 같이 달아가지고 두 개를 연결시켜 가지고 delayed feedback inhibition 효과를 만들어 가지고는 조금 더 robust한 그런 oscillator를 만들었고 뭐 그 다음에는 여기 제가 시간이 없어 예, 그림을 하나 넣어야 되는데 못 넣었고 그 다음에는 2005년에는 이런 유전자 서킷만 가지고 구현하는 것이 아니라 유전자와 metabolite가 서로 interaction을 하면서 oscillator를 만드는 거를 이렇게 구현해 가지고 이렇게 보여준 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실제로 꼭 유전자 서킷만이 아니라 다른 것들도 활용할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을 보여줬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순전히 biological circuit을 이해하기 위해서 시작된 일이죠. 그리고 어디다 써먹을 거냐? 사실 써먹을 데가 별로 없어요. 그냥 그나마 이런 데다 좀 이런 데 쓸 수 있다. 뭐 그러면서 발표한 논문들입니다. 이제 toggle switch 같은 경우에는 toggle switch로 biofilm을 이제 형성했다가 말았다가 했다가 말았다 이런 것들을 구현할 수 있다라는 거를 처음 보인 게 2004년에 나왔고요. 그 다음에는 이런 걸 가지고 이제 Boolean logic gate, 뭐 AND gate, 그 다음에 OR gate 뭐 이런 것들 두 개의 inducer를 두 개 다 넣어주면은 on 되는, 아니면 하나 두 개 중에 하나만 있어도 on 되는 거, 이런 것들을 이제 구성하는데 이제 활용했다. 뭐 그런 것들이 나왔고 그 다음에 뭐 세 번을 셋을 세는 박테리아를 만들었다. 이거는 이제 뭐 이런 flip 되는 이런 서킷을 구성해 가지고 이 IPTG를 한 번 넣어줘도 발현이 안 되고 그 다음 뺐다가 두 번 넣어줘도 발현이 안 되고 뺐다가 세 번 넣어줄 때 비로소 발현이 된다. 그러니까 반드시 이 작업을 세 번 했을 때만 발현이 되는 그런 서킷을 구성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나오고 뭐 했었습니다.